유알 크리스티아누, 포르투갈 국적이자 알나스르 소속 축구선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호날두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 일에 채널을 개설한 이후 팔월 이십일 일에 영상 여러 개를 동시에 올립니다. 그리고 육억 명이 팔로우한 인스타그램 계정에 링크를 걸어두었죠. 유튜브 구독자 수는 영상 뒤쪽에서 확인하는 것으로 하고 크리스티아누 앞에 유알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유월이라는 뜻으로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당신의 크리스티아누라는 의미죠. 역시 인성 고트의 축구선수네요. 유알 크리스티아누 채널이 등장한 이후 짝퉁 채널도 우후죽순 나타났습니다. 직접 스크롤해봤는데 짝퉁 채널 개수가 장난 아니네요. 심지어 유알 크리스티아누가 아닌 유알 크리스타누라고 오타난 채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다면 유알 크리스티아누 채널의 컨텐츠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메시와 먹방 찍기, 메시 발롱도르 훔치기 몰카 해봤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있긴 했지만 그런 건 없고 약혼자 조지나 로드리게스와 골든벨 게임을 하거나 스포츠 이상형 월드컵을 하는 컨텐츠가 있죠. 이상형 월드컵에서 호날두는 엔에프엘 대 엔비에이에서는 엔비에이를, 조코비치 대 나달 질문에서는 재미없게 선택을 하지 못했고 더락 대 헐크 호건에서는 더락을 골랐죠. 아쉽게도 축구선수 고트를 뽑는 메시 대 호날두 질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 질문이 나왔으면 호날두는 누구를 골랐을까요? 참고로 호날두의 역사적인 첫 영상은 호날두와 매우 비슷하게 생긴 밀랍인형 앞에서 찍은 것이죠. 호날두는 이 영상에서 역사의 길이 남을 더블 씨유를 선보여줬습니다. 그 외에 크리스티아누 주니어가 감히 저에게 도전을 했습니다라는 영상도 인기가 많은데 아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주니어와 프리킥 대결을 하는 영상이죠. 그래서 유알 크리스티아누 채널 구독자 수는 어떻게 될까요? 호날두는 채널 개설 한 시간 반 만에 골드버튼을 받을 수 있는 구독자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유튜브 역대 최단기간 백만 명 기록인데 이 위는 일곱 시간이죠. 그 이 위는 놀랍게도 한국인인데 누구일까요? 정답은 블랙핑크 제니입니다. 그리고 채널 개설 열두 시간 만에 천만 명을 돌파했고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에는 구독자가 무려 사천이백만 명이죠. 이 채널은 오 점 구칠만인데 육만 명 달성을 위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천만을 넘으면 유튜브에서 다이아 버튼을 주지만 아직 호날두 채널에 다이아 버튼을 줄 준비가 안 되었는지 백만을 넘을 때 받는 골드 버튼을 줬습니다. 호날두는 첫 영상 올리고 아홉 시간 만에 자식들 앞에서 골드 버튼을 자랑하는 골드 버튼 인증 영상을 올렸죠. 믿기 힘든 기록을 세운 탓인지 유튜브 공식 계정이 호날두 채널에 고트라고 댓글을 달았죠. 호날두가 이렇게 엄청난 기록을 세우자 리오넬 메시가 유튜브를 하면 더 대박나겠다, 이런 반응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리오넬 메시 유튜브 채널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메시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이백팔십오만 명입니다. 거의 열다섯 배 차이가 나는 수준이죠. 유튜브 공식 계정이 고트라고 댓글 달았던 이유가 있네요. 이제 호날두의 라이벌은 리오넬 메시가 아니라 미스터비스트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스터비스트는 구독자 삼억 명을 보유한 전세계 일 위 유튜버인데 벌써 호날두 채널과 미스터비스트 채널의 구독자 수를 비교하는 라이브 영상들이 나오고 있고 미스터비스트 최근 영상에는 이런 댓글들이 달립니다.
호날두 is coming.
호날두 is coming.
과연 호날두는 인스타 일 위에 이어 유튜브 일 위까지 달성할 수 있을까요?